비가 내렸네요. 자, 저 앞에 신호등은 녹색입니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을까요? 네. 아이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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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헤. 누가 들이받았나요? 아이쿠, 블박차가 넘어갔군요. 네, 상대차가 물폭탄을 일으켰고 순간적으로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근데 블박차가 이 차선을 넘어서 상대차를 때렸습니다. 지금 요 영상에서도 보이죠? 블박차가 넘어가는 게요. 블박차가 여기서, 예, CCTV를 보니까 블박차가 차선 넘은 게 이렇게 확실하답니다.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 이거. 상대차는 물을 확 튀겼고요. 물론 상대도 거기, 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죠. 하지만 하여튼 물이, 나는 잘 가면서 옆에서 물을 팍 튀겼기 때문에 내 눈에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근데 내가 약간 좀 넘어갔어요. 자, 이 사건에 있어서 과연 여러분들의 의견은 과연 어떠신지요? 투표 시작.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가 30%, 물 튀긴 차가 더 잘못했다가 46%, 물 튀긴 차 100%라는 의견이 24%. 지금 현재 물 튀긴 차 80, 블박차 20으로 보험사에서 얘기하니까 상대가 억울하다고 못 받아들이겠다 한답니다. 경찰에서는 가해 차량 피해 차량은 얘기를 안 해준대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서 예, 그 이유는 다친 사람은 없대요. 다친 사람이 있으면은 가해 차량 피해 차량 가려주는데요. 다친 사람 없으면 아, 이런 사고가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주장하고 이 사람은 이렇게 주장한다. 자, 블박차는 잘 가고 있다 갑자기 물이 벅 해갖고 아무것도 안 보였다. 나는 나름대로 핸들을 꽉 잡았다. 두 번째는 아니 내가 물 뿌렸다고 상대가 거기서 왜 넘어와? 똑바로 핸들 똑바로 잡았어야지. 그래서 서로가 이제 서로 이제 입장이 다른데 그렇게만 거기까지만 조사를 해주고요. 더 이상 얘기 안 하고 보험사에서 알아서 해라고 합니다. 보험사에서는 상대 물 뿌린 차가 사고 원인이니까 물 뿌린 차 80, 블박차 20. 여러분들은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는 얘기도 30% 있고요. 그리고 상대차가 더 잘못, 블박차도 일부 잘못이 46%, 상대차 100% 24%. 이렇게 물을 뿌리면 네, 어떻게 될까요? 앞에서부터 물을 갖다 뭐 촥 뿌리면 미리 조심하겠지만, 근데 지금 앞에 차가 없어요. 차가 없으니까 그냥 가요. 가다가 아, 이때. 거기 물이 웅덩이가 있는 것도 아닌데, 아, 이런 데서 조그만 있어 이렇게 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블박차가 잘못이 있을까 싶어요. 나름대로 핸들을 잡는다 싶지만, 물을 너무 많이 뿌려갖고, 그 순간, 아, 나 잡는다 싶지만, 예. 근데 놀래서 좀 핸들이 좀 돌아갔을 수 있죠. 놀래서.
놀래서 내가 왼쪽으로 틀면 왼쪽 서 있는 차 들이받을 것 같으니까 오른쪽으로 좀 일부 좀 틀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 순간에 저럴 때는 똑바로 속도 줄이면서 똑바로 잡아야 될 텐데요. 그래서 요거 마음은 블박차에게 잘못이 없어야 될 것 같으면서도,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아유 순간적으로 저런 경우에 대비해서 핸들을 잘 똑바로 견고하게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가 구분도로도 아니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블박차에게도 한 20, 30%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블박차가 더 잘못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의견 중에는 왜 차선 넘어와? 네, 상대가 물폭탄이든 무슨 폭탄이든 차선을 넘으면 안 되지. 이런 의견도 30% 있었습니다.